안녕하세요. 주바페와 간다 주시은입니다. 오늘은 K리그투 안산과 서울 이랜드의 경기가 열리는 안산 와 스타디움에 나왔는데요. 오늘로 K리그투 경기장은 네 번째인데 오늘은 또 특별히 유이십 대표팀의 캡틴 황태현 선수의 출전 소식도 있습니다. 황태현 선수의 좋은 모습 기대하면서 그럼 오늘 어느 팀이 승리를 가져갈지 저와 함께 즐기러 가보실까요? 와! <laughs> 네, 여러분, 여기 안산 와 스타디움은요, 경기장에서 저 멀리 대중교통이 보일 만큼 대중교통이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스타디움이고요. 이렇게 예쁜 꽃이 펴있는 다리를 건너서도 바로 경기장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예! 여러분, 꽃이 참 예쁘죠? <laughs> 위원님! 웬일로 오셨어요, 여기?
아, 원래 이렇게 그 예능하는 사람들은 예, 이런 데 축구장도 가끔씩 와주고.
네. 아, 이제 예능인이에요?
예. <laughs>
직업이 또 그새 바뀌신 거예요?
원래 이제 올해부터 K리그 투를 그 거의 독점 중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음. 아, 오늘 경기 포인트. 아니, 뭐 이 선수를 주목해야 된다 라던가 이런 게 있을까요? 어.
황태현 어떻게 뛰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실 서울 이랜드는 되게 힘들거든.
네.
예, 올 시즌 딱 일 승밖에 없어가지고 오늘 또 징계자도 굉장히 많고 부상자도 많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
음. 네. 음.
서울 안산 와스타디움에 대한 역사야.
아, 그러니까요.
여기 개장 경기를 내가 중계했다고.
아.
<laughs> 표정이. 아, 이렇게 해, 방송? 이렇게 인터뷰해? 저는 내일 그 광양에 갑니다.
왜요?
전남 경기 중계하러.
아, 전남 경기.
끝나고 여수로 넘어갑니다.
<gasps> 여수 밤바다.
안녕.
<laughs> 오늘은 주바페 중계에서 특별하게 전반전부터 우리 선수 한 분과 함께 할 건데요. 일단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산 그리너스 십일 번 최호주입니다.
와, 그 안산 그리너스에서 오늘 선발 라인업 보시기에 뭔가 좀 특, 오늘 좀 특이한 점이라던가 이런 게 있나요?
네. 인재 선수가 제 제일 친한 친구인데, 아, 얘기 좀 많이 해달라고.
어. 아, 무슨 얘기를 많이 해달라고 하던가요?
아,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얘기, 이름 좀 많이 불러달라 그러던데요. 그래서,
그러면 오늘 무슨 경기 추임새를 다, 아, 이인재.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갈게요.
아, 인재만 하면은 가, 가능해요.
예.
인재는 뭐.
무조건, 아, 이인재.
그럼.
이름 많이 불러드릴게요. <laughs> 자, 올렸습니다. 헤딩! 어!
오! 잠깐만, 자책골 같은데?
이게 헤딩으로 쳐내려는 상황에서 그 수비수의 머리를 맞은 것 같아요.
이병옥 선수.
아, 네. 서울 이랜드 이병옥 선수의 머리를 맞고, 네, 골이 들어갔습니다.
제 생각에는 혁진이 형 코너킥이 워낙 좋았어요. 아, 네, 네.
아, 그러니까요. 되게 잘 올려준 것 같아요. 어, 근데 빈치 싱코는 <laughs> 머리색이 굉장히 눈에 잘 띄어서 보기가 좋아요. <laughs> 성게알 그 조합 같아요.
아니,
아, 먹고 싶은 거 생각하니까 자꾸 나오는 거예요.
저 맨날 경기 볼 때 응원하는 그 저, 저만의 멘트가 있는데 싸우자 이기자 부수자거든요.
네네. 아, 굉장히 초등학교 때 많이 들었어요. 네. 아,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그런 소리 자주 하셨거든요.
우리 안산 그리너스 싸우자 이기자 부수자. 부수자. 패스는 앞으로 해야 되고 골문 앞에서는 망설임이 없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무조건 일단 차고 봐야 된다.
하하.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무조건 차면 안 되고요. <laughs> 그래서 좋은 상황이 있으면 좋은 상황에 패스하는 게 맞아요.
무조건 차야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하나 배우네요. 좀 그렇지!
마사! 아, 마사가 넣어줘야 되는데.
아! 마사! 왜요?
그냥 공격수는 그 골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아, 그쵸.
근데 마사 선수가 조금
요즘 좀 스트레스가 많이 있나요?
저요?
아니, 마사 선수가요.
마사 선수요? 저도 많기 때문에 제가 찔려가지고 아, 죄송.
<laughs> 제가 스트레스를 드리고 있는 건 아니죠?
아, 뭐 비슷한 없지 않아 뭐 그렇긴 한데.
오!
오우.
우리 황인재 선수 선방! 이인재 선수는 뭘 잘하나요?
아, 운동장에서 말을 잘해요. 굉장히 말을 잘하기 때문에 선수를 지금 도와주고 있잖아요.
아, 그라운드, 아, 그라운드 안에서 말을 잘한다고요?
계속 쉬지 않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오늘 그래도 날씨가 좀 선선해서 선수들 뛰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원래 비 온다고 했었는데.
아, 네네네. 안 그래도 인재 선수가 비 올까 봐 걱정 많이 했거든요.
이게 비가 오면 말하는데도 힘들기도 하니까.
그럼 좋은 거예요.
왜요?
물 먹으면서 뛰는 거지. 네, 아니, 비, 비 마시면서 뛰잖아요.
<laughs> 그러나 봐요.
어? 어우.
어! 심심하다니까요. 안산에
안산의 호날두 정도?
내 생각에 한 다섯 글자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스트레일리아로 하시죠. 제 별명이 호주기 때문에 굉장히 그 오스트레일리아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호주 사람들 좋아할 수도 있어요. 글로벌적으로 이제, 예, 그런 방향으로.
글로벌적으로 좀 이렇게 욕심이 있으신가 봐요. 안산 그리너스와 서울 이랜드 전반전 일 대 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여러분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와! 자, 후반전 주바페 중계석 새로운 선수가 나오셨습니다.
네, 새로 왔습니다, 제가. 예.
일단 자기소개해 주세요.
아, 저는 안산의 육 번 곽성욱이고요.
네.
다쳐가지고 지금 두 달째 경기 못 뛰고 이제, 이제 곧 복귀합니다.
오.
늑대 울음소리라 하면
네.
아우, 아픈 것 같은데, 늑대가 좀. <laughs>
하나, 둘, 셋.
아우!
오.
엠알, 엠알 투 아니야?
오, 진짜 잘하시는데요.
이게 맞을까요?
예, 맞아요. 아주 잘하시네요.
네.
역시.
제가 원래 별명이 늑대소년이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왜 늑대 소년이에요?
늑대같이 좀 막 달라붙는 수비 많이.
아, 스타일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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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요, 올라가! 빈치 친구한테 올려주고! 아니야, 가차! 어, 아!
아!
마사!
아,
<laughs> 어, 골이다.
고고고! 어, 어, 어! 어!
아.
어, 차! 아! 박진섭 선수!
아니, 왜 우리 팀, 우리 골, 인재형이
이인재가 막았어요.
이인재 막았어요?
막았어요, 지금.
이인재 진짜 안 되겠네.
저 친구 안 되겠네요, 오늘.
방송 탈라고 지금.
<laughs> 송탈락. 아, 아, 아,
아, 파울이야, 파울. 어?
어! 어, 경고인가요?
경...
어, 브이에이아르 하나요? 지금 퇴장 판독을 하나요? 이게 지금 이쪽을 부딪힌 것 같은데 선수 얼굴이랑. 아, 원심을 유지하네요. 다행히 퇴장은 안 하는 걸로 판독이 났습니다.
고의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고의까지는 아닌 것 같고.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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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아, 오, 오. 아! 어, 오늘 안산 경기를 응원하는 우리 곤충 친구들도 많이 왔기 때문에 이길 거예요.
좀 많아 보이는데.
유료 관중인가요?
<laughs> 유료 관중이라, 무료 관중이라 합시다. 곤충 친구들 이렇게 날아오기 힘들었는데. 계속해서 이제 올려주고. 조심, 조심! 어! 어! 황태현 선수가 막았어요. 와, 와, 잘한다. 빨리 빨리 올라가자. 그렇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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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빈체신코! 아! 아! 네! 오늘 안산과 서울 이랜드의 경기 일 대 영 안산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와!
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네.
앞으로 K리그랑 안산 그리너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뭐, 오늘 재밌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선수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뭐 많이 찾아와 주셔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인사하세요.
어, 월드컵 다녀와서 좀 많이 피곤하고 피로도 누적됐는데 그래도 감독 제가 몸 관리 최대한 잘하려고 노력했고 또 감독님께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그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뛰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일단 대표팀에서는 주장 역할을 했지만 팀에서만큼은 제가 아직 막내예요. 막내만큼, 막내인 만큼 좀 더 패기 있게 형들이 못 뛰는 만큼 제가 더 희생을 해서 더 경기장에서 많이 뛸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 또 앞으로 계속 기회가 몇 번 언제 올지 모를, 모를 만큼 제가 더 그 기회를 살려서 좀 더 많은 출장을 하고 싶어요.
제가 듣기로 황태현 선수가 굉장히 진지하다고 들었는데 언제쯤 재미있어질 예정이신지.
네. 제가 <laughs> 저도 이제 나이 좀 먹고 이제 여유가 좀 더 생기다 보면은 좀 재밌어지지 않을까요?
아, 그
<laughs> 어, 풋매골 시청자 여러분, 저희 경, 안산 경기도 많이 재밌고 또 앞으로 재밌어질 예정이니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많은 격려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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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최효주 선수랑 오늘 주바페 중계에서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최효주 선수를 통해서 이인재 선수에 대해서 많이 들었는데
좋은 소리 많이 안 했을 것 같은데.
<laughs> 그 이인재 선수가 이름 많이 불러달라고 하셨다고. 네, 맞나요?
아니요, 그런 소리 한 적 없는데요.
아, 그래요? 이름을 많이 불러달라고 했다고 해서 정말 이름을 많이 불렀거든요.
아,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풋매골 시청자 여러분께 한마디 해주세요.
네. 많이 저희 팀을 잘 모르실 거예요. 저희는 아, 이제 삼 년 차인데 예, 그래도 많이 뭐 찾아와 주셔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예, 좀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안산과 서울 이랜드의 경기는 일 대 영 안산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K리그투 경기도 경기장에 직접 와서 보시면 재밌게 보실 수 있으니까요. 경기장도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그럼 주바페가 간다는 계속됩니다. 아! 예.
네, 이 안산 그리너스 안산 와스타디움에서 아주 반가운 얼굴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네.
세상에서 제일 진지한 남자, 아, 황태현 감독님 같죠?
네. <laughs> 네.
황태현 선수, 그리고 아, 박문성 위원도 있었어요. 예.
그니까요.
아니 괜히 저 중계 때문에 저는 일하러 왔는데 놀러 와가지고 괜히 말
예.
아, 저도
시키고.
음.
일하러 간 거죠.
네, 그리고 보니까 선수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네, 표정이 그냥.
좋아해요.
예.
네.
최우주 선수도 목소리 되게 멋있잖아요. 조금
그러니까요.
네.
퉁명스러운 것 같았는데.
어.
아, 그랬나요?
예. 예.
어, 저는 전혀 퉁명스럽다고 못 느꼈는데. 진실은 저 너머에 있는 걸로 하죠.
자, 이유를 한번 생각해보니까 주시은 아나운서 이 주바페가 간다가 갈 때마다 홈팀만 응원하잖아요.
예. 그쵸?
이제 한 바퀴씩 다 도니까 다들 안 거예요. 아, 우리 응원하는 줄 알았더니 저희 가면 저기 응원하는구나. 이런 느낌이 있지 않을까 생각.
하지만 이번에도 가서 응원해서 안산이 이기지 않았습니까?
그래요?
제 몫을 다 하고 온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 컨셉도 약간 변경을 할 때가 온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